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서는 풍경 공주시 미르섬 편을 함께하고 계십니다. 이곳 미르섬은 공주에서 계절의 색을 꽃을 통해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미르섬은 섬 전체에 산책길, 꽃길이 잘 조성돼 있고 잔잔히 흐르는 금강과 공산성의 풍광까지 함께 어우러져 많은 시민과 관광객이 찾는 공주의 명소 중 한 곳인데요. 해마다 열리고 있는 백제문화제도 이곳에서 만날 수 있어서 특별한 즐거움까지도 담을 수 있는 곳입니다. 공주에 오신다면 이곳 미르섬, 미루지 마시고 놓치지 마시고 꼭 둘러주세요.
내 운명의 시계바늘을 네 맘대로 돌려놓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저 세월아, 네가 정말 야속하구나. 한 번쯤 뒤돌아보며 천천히 쉬었다 가자. 무정한 세월 잡을 수 없구나. 타는 가슴 애간장만 녹는다. 인생 열차 승차권을 한 장 들고 달리는 인생길. 내 운명의 시계바늘을 네 맘대로 돌려놓고 소리 없이 달려가는 저 세월아, 네가 정말 야속하구나. 한 번쯤 뒤돌아보며 천천히 쉬었다 가자. 얄미운 세월 잡을 수 없구나. 타는 가슴 애간장만 녹는다. 인생 열차 승차권을 한 장 들고 달리는 인생길. 인생 열차 승차권을 한 장 들고 달리는 인생길.